MBTI 중에 이 T냐 F냐만큼 많이 거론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J냐 P냐에 관한 것입니다. 이 J는 영어로 이제 judging을 뜻하는데 이는 다시 말해 판단형으로서 어떤 일을 할 때 정확한 목표를 이루기 위한 체계적인 계획을 가지고 일을 진행하는 성향을 뜻한다고 합니다. 이 J 성향과 반대되는 성향으로는 P 성향이 있어요. 이 P는 인식형으로서 어떤 일을 할 때 뭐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 나가기보다는 어떤 상황에 대해서 유연하게 반응하는 그런 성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 영화를 예로 들려고 하는데요. 영화 기생충을 보면 이 송강호가 자기 아들한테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요. 극중 대사가 이렇습니다. 가장 완벽한 계획이 뭔지 알아? 바로 무계획이야. 계획을 하면 모든 계획이 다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인생이거든 라고 이렇게 송강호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계획을 세워도 언제든지 틀어질 수 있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굳이 말하면 MBTI로 분류를 하자면 이 송강호는 J예요, P예요? P인 거죠. 맞아요. 이 복싱 챔피언인 타이슨은 언젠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나한테 맞기 전까지는. 그러면 타이슨은 우리 친구들 뭐예요? 타이슨은 J였던 상대를 P로 만들어주는 사람이죠. 그런데 우리 교회를 보면 참 감사해요. 우리 교회 안에는 P도 있고요, J도 있고요, T도 있고요, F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MBTI는 무엇입니까? 이따가 공과 시간에 한번 나눠보시고요. 오늘은 한번 이런 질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J 성향이실까? P 성향이실까? 쉽게 말해 우리 하나님은 계획적이실까? 아니면 즉흥적이실까? 우리 사랑하는 우리 고등부 여러분, 강도사님 말씀에 앞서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기억해야 할 두 가지를 먼저 제시하고자 합니다. 바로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향한 그리고 이 땅의 교회를 향한 당신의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요, 그 하나님의 계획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MBTI로 설명하자면 하나님은 J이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모든 인생을 지으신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에게 요구되는 자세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신뢰가 무엇입니까? 맞아요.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가장 무서워하고 싫어하고 질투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사단이에요. 그래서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한다는 것이죠. 이 사단의 전략이 무엇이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삶의 어려운 문제와 고난을 마주하였을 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이 사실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이 사단의 전략에 넘어가게 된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앞에 큰 산과 같은 어려운 일들을 마주하게 되었을 때 그것이 마치 우리 스스로 헤쳐나가야 하는 것처럼 착각하게 되고 그 안에서 허우적대고 발버둥치게 됩니다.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지 못하고 이 땅의 일에 일희일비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8장을 보면은 예루살렘 교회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예루살렘 교회로 말할 것 같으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 시간적으로 얼마 되지 않은 아주 따끈따끈한 교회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사명으로 충만했을까요? 얼마나 은혜로 가득했을까요? 그런데 이 교회에 어려움이, 위기가 찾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소개된 그 예루살렘 교회가 마주한 그 어려운 사건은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의 리더였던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증거하다 돌에 맞아 순교를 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스데반 집사님으로 말할 것 같으면 당시에 엄청난 교회의 리더십이었어요. 사도행전 6장 3절을 보면 이 집사님이 어떤 분이었는지 설명해주는 구절이 나오는데 다 같이 사도행전 6장 3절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여러분, 이 스데반이 이 일곱 집사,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일곱 집사 중 한 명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냐면 생각해 보세요. 이제 막 태동하기 시작한 교회, 잘해보려고 의욕도 충만했을 거예요. 그렇다 보니 예루살렘 교회는 그 어느 때보다 스데반과 같은 리더십이 더욱 절실히 필요했던 시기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순교를 하였을 때 당시 성도들은 하나님께 이런 질문을 품고 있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아니 왜 하필 스데반이냐고요? 왜 하필 그리고 지금이냐고요? 왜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집사님을 가장 필요로 할 때 집사님을 데려가신 것입니까? 순교의 제물로 부르시는 것 물론 너무 귀한데 다 잘 알겠는데 왜 하필 이때냐고요? 어느 정도 우리 교회를, 예루살렘 교회를 부흥시켜 놓고 선교사역 잘 다져놓고 안정화시켜 놓고 나중에 데려가시면 안 되는 것입니까? 그런데 왜 하필 초반부터 교회가 감당하기엔 왜 이토록 너무 큰 어려움을 허락하시냐는 것입니까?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받은 타격은 아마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성도들은 스데반이란 큰 거목을 잃었다는 상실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쇳불도 당김에 빼라고 이 사울이 이 사건을 이유로 교회를 향한 더욱 거센 핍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고 있습니까? 예루살렘 성도들은 그 사울의 핍박을 피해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지게 되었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다 뿔뿔이 흩어진 거예요. 너무 초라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이 모든 것이 다 끝난 것 같다고 생각되었을 때, 교회가 부흥하기 위한 모든 길이 막혔다고 생각되었을 때, 이 사울이 막지 못했던 유일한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아무도 막지 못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보니 이어서 나오는 4절에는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스데반의 일로 핍박을 피해 흩어진 그 사람들이 그 흩어진 곳에서 저마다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다 같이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흩어져서 다 망했다, 다 끝났다 했겠지만 결과적으로 그것을 통해 무엇이 전해졌습니까? 맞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복음이 더 멀리 증거되기 시작한 거예요. 앞에서 일어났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 큰 어려움들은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그들을 사용하기 위한 하나님의 엄청난 계획 안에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근데 사실요, 이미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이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스포하셨던 적이 있었어요. 바로 그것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이미 이들이 땅 끝까지 전해지는 복음의 증인으로 세워질 것을 분명히 예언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예루살렘 교회가 처한 이 상황이 아무리 답없고 막막해 보이고 뒤틀린 것 같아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틀어진 게 아니라, 바뀐 것이 아니라 여전히 묵묵히 하나님의 예정 안에서 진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울이 교회를 핍박하기 위해 아무리 미치고 팔짝 뛰어봤자, 벼르기 뛰어봤자죠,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는 무엇입니까?
바로 여러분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단 한 번도 엇나간 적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이 사실을 굳게 믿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이 막힌 것 같아. 시험 못 본 내 인생 답이 없는 것 같아. 남들과 비교하며 낙심하며 흔들릴 때에도 하나님의 계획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오늘날 붙잡아야 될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참 재밌는 것은 그들이 절망에 빠져 핍박을 피해 이리저리 흩어진 것을 기록한 성경 구절이 아까 몇 장 몇 절이라 했죠? 8장 1절이라고 했어요. 맞아, 사도행전 8장 1절인데 과거 예수님이 이들을 향한 계획을 선포하셨던 구절은 8장 1절을 뒤집은 1장 8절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사단은요 8장 1절에 우리의 시선 가둬두려 해요. 야, 너 지금 상황을 봐. 너 지금 할 수 있는 거 없잖아. 너 지금 그 성적으로 뭘 하려고 그래. 너 금수저도 아니잖아. 친구도 없잖아. 너 체력도 약하잖아. 너 의지도 약하잖아. 우유부단하잖아. 여러분, 맞아요. 팩트예요. 팩트 폭행이에요. 사실이에요. 부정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냐? 이 8장 1절의 상황에서 1장 8절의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8장 1절에서 1장 8절로 뒤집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의 눈을 뒤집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당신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습니까? 당장의 눈앞의 현실로부터 도피하고 싶은 순간이 있습니까? 그럴 땐 뒤집어야 하는 거예요. 바로 나의 시선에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상황을 뒤집어서 한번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의 어설픈 계획에서 틈만 나면 엇나가고 빠그러지고 무너지는 계획에서 창세전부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으로 시선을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의 이 아둔한 눈을 뒤집어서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면요, 보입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태초부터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었다는 사실, 우리를 향한 사랑이 있었다는 그 사실이 보이게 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우리 하나님은 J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삶에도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친구들, 혹시 우리 친구들이 삶 속에 겪고 있는 답답한 상황이 혹시 있지는 않습니까? 왜 내 계획대로 안 되지 하며 좌절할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좌절이 아니라 낭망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을 뒤집어서 영적인 시야를 갖게 된다면 여러분 안에 있는 불안은 곧 감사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걱정은 소망의 확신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절망은 하나님 안에서 꾸는 꿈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 8장 1절의 상황 속에서 1장 8절의 약속을 붙잡는 뒤집어지는 성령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